살다 살다 이런 일도 있네요. 참 기가 막히고 왜 하필 저에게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게 화가 납니다. 저는 남편의 바람을 직접 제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참 우습게도 제 친한 언니의 집에 잠깐 들른 후 주차장으로 내려갔는데 남편의 차량으로 보이는 차가 있더군요. 그래서 다가가 봤더니 어떤 여자와 입을 맞추는 겁니다. 남편은 제가 그 모습을 보게 되어서 그런지 자신의 바람을 순순히 인정했어요. 저는 그 즉시 남편의 뺨을 사정없이 내리쳤고 남편은 저를 제압할 수 있었지만 그저 저에게 뺨을 내주고 그 여자는 저를 피해 달아나더군요. 달려가 잡을 수도 있었지만 그 순간은 그 여자 같은 건 보이지 않았어요. 아이 때문에 집으로 가지 않고 주차장에서 저는 남편에게 그 여자에 대한 것을 모조리 얻어낸 후 다음날 남편의 내연녀였던 여자에게 찾아가 사과를 받아냈고 남편은 그 여자와 헤어질 것을 저와 약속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저와 남편은 아이 때문에 말 그대로 쇼윈도 부부가 되었습니다. 저희 사이에는 여섯 살짜리 아들이 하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는 거짓된 부부의 생활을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아이만을 바라보면서 여자의 자존심을 버리고 엄마의 도리를 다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미치도록 더럽고 싫었지만 아이의 앞에서는 최대한 티를 내지 않았어요. 남편은 그날 이후로 아이에게도 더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 노력했고 저에게도 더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는 남편에 대한 정이 모두 떨어진 지 오래였고 남편이 잘 보이려고 애를 써도 저에겐 그저 더러운 놈이었어요. 동네 엄마들 사이에서 바람났다는 소문이 돌게 되면 아이에게 영향이 갈 수 있으니 최대한 사이가 좋은 부부인 척 연기를 했죠. 하지만 저희 부부는 아이 관련 이야기가 아니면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고 양쪽 집안에서도 남편이 바람을 핀 사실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시댁과 친정을 찾아뵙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이 미친 자식이 정신을 차리지 못했는지 그새 또 바람을 피웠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아들이 목격했다는 게 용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난 난리를 치게 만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 남편놈 알고 보니 저를 철저하게 속이고 생활하고 있었어요. 남편의 생활이 어땠냐면요. 남편이 당분간은 일주일에 두 번은 야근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회사에서 높은 지위를 맡고 있어서 굳이 남편까지 안 나가도 되지 않나 생각하고 말했더니 남편은 직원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한다면서 그렇게 야근도 하고 심지어 격주로 토요일에 가끔 일도 했는데 저는 남편의 회사 사정을 잘 모르니까 그런가 보다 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회사는 야근뿐만이 아니라 토요일도 근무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이 사실을 알고 그동안 속은 배신감에 치가 떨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바람도 이놈이 다시 피고 있는지 몰랐는데 어느 날 아이와 함께 집으로 오는 길에 아이가 저에게 물어볼 게 있다고 했습니다. 엄마, 아빠는 왜 다른 이모랑 뽀뽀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빠가 다른 이모랑 뽀뽀했어. 아빠는 엄마도 좋고 이모도 좋은가 봐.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너무 큰 충격에 빠졌고 혹시라도 아들이 충격받을까봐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아이에게는 잘 설명도 하지 못하고 다른 주제로 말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이 모습을 보게 된 것은 남편은 자신의 폰으로 가끔 어린이 프로그램 동영상을 아들에게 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편의 폰으로 상간녀가 뽀뽀하는 사진이 담긴 문자를 보내게 되었고 그것을 아이가 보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아이도 알게 된 이상 저는 저희의 생활을 이어갈 수가 없었고 이참에 모든 증거를 모아 이 상황을 제대로 끝내야겠다는 결심이 들었어요. 우선 남편의 내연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글쎄 내연녀가 저번에 저에게 들킨 그 여자인 것입니다. 저에게 헤어진다고 말을 해놓고서는 그때까지 계속해서 만남을 이어왔던 것이더군요. 그런데 그 여자 저의 뒷목을 잡게 했던 건 이 년 전 아이까지 나왔더라고요. 한마디로 남편은 저와 그 여자 사이에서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참 기가 막히더군요. 우선 저는 절대로 이혼을 해주지 않을 것이라고 각오하고는 남편의 폰을 몰래 보면서 증거를 모아봤습니다. 그런데 글쎄 이번 주말에는 그 여자의 아이를 여자의 친정에 맡겨놓고 호텔에 놀러가 놀자는 계획을 세우고 있더군요. 그래서 저는 호텔의 이름과 호텔의 룸번호를 모두 외워둔 뒤 저도 주말에 아이를 친정에 맡겨놓고 그 호텔로 찾아가서 저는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초인종을 눌렀더니 무엇을 주문했는지 몰라도 물어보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문을 열더군요. 순간 저를 본 그 여자는 얼굴빛이 벌겋게 달아오르더군요. 이 여자 당황했는지 문을 잡고 있는 손이 벌벌 떨리더군요. 문을 발로 밀어 호텔의 룸 안을 보니 이 여자가 뭐 하시는 거예요? 되려 저한테 무례하다는 듯 말을 하더군요. 확인할 게 있어서요 하면서 안을 보니 남편의 모습이 보이지 않더군요. 이렇게 하면 이들은 아마도 제가 그 여자가 다른 남자와 함께 온 거구나 하고 생각할 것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남편도 제가 두 번째 결혼기념일에 주문 제작으로 선물해 주었던 구두였다는 것을 몰라서 그런지 둘 다 저를 속이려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누가 봐도 남편의 것으로 보이는 신발을 보고 이야기했어요. 오랜만이네요. 잘 지냈어요? 여긴 갑자기 왜 찾아오셨어요? 그때 제가 사과하고 모두 끝난 거 아니었나요? 저의 사생활까지 이렇게 침범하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은데요. 저도 끝난 줄 알았는데 이 신발을 보니 끝난 게 아닌 것 같아서요. 이건 그냥 제 남자친구 신발인데요. 남자친구? 신발이 저희 결혼기념일 생일로 주문 제작한 제 남편의 신발과 똑같네요. 사실 조금이라도 더 반박해주길 바랬지만 제 말에 놀랐는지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이는 어디 있어요? 분명 이 안에 있을 텐데. 내가 뒤집어 엎기 전에 네 발로 나와. 그랬더니 살짝 닫혀있던 방틈으로 문이 열리더니 남편이 나오더군요. 여보, 여긴 어떻게 왔어? 뭘 어떻게 와? 재밌든? 삼 년 동안 정신을 좀 차린 줄 알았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쳐? 솔직히 우리 부부 사이도 안 좋고 나도 남자인데 아무것도 안 할 수 없잖아. 다 자기 탓이야. 그럼 얘는 욕구 해소용이고 나는 너 기살려주는 간판이니? 나도 지난 몇 년간 힘들었어. 너한테 바람 폈던 거 들키고서는 다시 잘해보려고 노력했는데 너는 받아주지도 않았잖아.
무릎을 꿇면서 빌어도 모자랄 판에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남편의 모습에 치가 떨리고 화가 솟구쳤어요. 그래서 애까지 낳은 거야? 내가 받아주지도 않아서? 나랑 이혼하고 저 여자랑 그의 새끼랑 새 살림 차리려고? 제가 두 살 된 아이가 있는 것까지 알 줄은 몰랐는지 엄청나게 당황해하는 겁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얘랑 끝낼게. 정말 미안해. 하니까 그 여자 발끈하면서 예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더군요. 뭐? 나랑 끝내겠다고? 민서는 어떻게 끝내겠다는 거야? 이제 곧 이혼할 거라며. 이혼 소송 밟고 있다며. 하자 남편놈이 야, 넌 닥쳐. 난 와이프랑 윤서 없으면 못 살아. 남편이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는지 상간녀가 화를 내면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야, 너 때문이잖아. 너가 우리 바람핀 거 처음 알았을 때 이혼 순순히 해줬으면 이런 일 없잖아. 내 딸 절대로 아빠 없이 못 살게 안 할 거야. 당장 이혼해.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지르고 무모한 짓을 하고 있었는지 알려줬습니다. 내가 네 뜻대로 해줄 것 같아? 아니. 저 남자 평생 내 옆에서 죄책감 느끼면서 기어살게 만들 거야. 난 절대 이혼 못해. 아니, 안 해줄 거야. 난 네가 불륜녀라는 사실과 네 딸이 불륜으로 맺어진 관계에서 나온 아이라는 거 평생 동안 뒤에 따라다니게 만들 거야. 두고 봐. 순간의 즐거움으로 맺어진 관계가 너의 인생을 얼마나 망가뜨리게 할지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로 만들 거니까. 했더니 겁없이 인연이 어디서 버림받은 년 주제에 입을 놀려? 네가 행동을 똑바로 안 하니까 네 남편이 바람이 나는 거 아니야. 되려 저한테 공격을 하길래 팩트를 날려줬습니다. 넌 미쳤니? 어디서 걸레를 물었나? 야, 네가 지금 그 별거 아닌 사랑 노름에 놀아나느라 드라마 주인공이라도 되는 줄 아는 것 같은데 사람들한테 너는 그냥 유부남이랑 놀아난 더러운 상간녀일 뿐이야. 정신 차려, 녹 빠진 거사. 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문을 그 여자 모르게 신발로 살짝 끼워놨더니 큰 소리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고 그제서야 부끄러운 것을 조금 깨달았는지 서둘러 짐을 챙기더군요. 그러더니 너 두고 봐, 내가 어떻게 나오나 말하고 사라지려고 하더군요. 솔직히 우스웠어요. 남의 남편과 놀아나면서 마치 자기가 비련의 여주인공인 양 마냥 이 사랑이 영원할 것처럼 행세하는 이 여자가 참 병신 같아 보이더군요. 짐을 챙겨서 나가려는 상간녀의 머리채를 붙잡고 어딜 가냐며 뺨을 후려쳤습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맞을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는지 얼이 빠졌어요. 그러다 정신이 들었는지 갑자기 저에게 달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너 지금 얘 안 말리고 뭐해? 정신 차려. 너도 나한테 미친 짓 당하기 싫으면? 이라고 했더니 상간녀의 몸을 붙잡고 말리더군요. 저는 그 모습들을 사진을 찍어 시어머니에게 보냈어요. 호텔에서 준 가운을 입고 미친년처럼 달려드는 상간녀, 그리고 팔을 붙잡으며 말리는 남편. 둘의 모습이 참 더럽고 미친 것 같아 보였어요. 그리고서는 시어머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당신 아들이 지금 이 여자와 놀아났고 심지어 두 살짜리 아이까지 있다고. 나는 절대 이혼해주지 않을 거고 추악한 짓을 한 당신 아들의 집안에 찾아가서 인사를 드릴 용기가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문자 이후로 시댁을 찾아가는 일은 없을 거다라고 보냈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 말을 했어요. 내 엄마도 너의 그 추악한 더러운 짓 다 알게 됐으니까 이제 그 뒷일은 네가 알아서 해. 어머님이 아셨다는 것은 완전 끝장났다고 보면 됩니다. 보통 남자보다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뒷일은 시댁에 맡겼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그렇게 전달하고 그러고서는 그냥 저는 그 호텔방을 나왔어요. 집에 돌아와 소파에 앉아있으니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의 바람을 두 번이나 목격하게 되고 상간녀와 소리를 지르며 싸웠던 몇 시간 전의 상황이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 믿겨지지가 않았어요. 흥분했던 제 감정이 조금 진정이 되고 나니까 손이 벌벌 떨리더군요. 이틀 정도 지나고 남편은 집에 돌아왔고 시댁에서 맞고 왔는지 팔과 다리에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반강제적으로 모든 재산 제 앞으로 돌려놓았어요. 그리고 시댁에서도 한 번만 그 여자한테 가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감옥에 쳐넣어버리겠다는 어머니 말에 순순히 말을 듣더군요. 지금은 그 일이 일어난 지 딱 이 년이 지난 날이에요. 상간녀는 그날 이후 저 밑에 있는 지방으로 내려가 조용히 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실 끝까지 쫓아가서 그 동네에 소문을 퍼뜨리고 미친 것 마냥 집안을 박살내려 했지만 그 이후로 남편과 연락도 끊고 사라진 것 같아 그냥 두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때를 대비하여 상간녀가 이사간 집의 주소도 알아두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어머님이 그 여자를 만나 깔끔하게 손봐주고 해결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머님이 한 번만 더 남편한테 얼씬거리면 아이는 어머님이 기르겠다고 했더니 남편을 포기했다고 하더군요. 이런 상황을 다 지켜본 지인은 한번 바람핀 사람은 또 핀다고 그냥 깨끗하게 헤어지고 홀가분하게 살라고 하는데 그냥 지금은 저를 내려놓고 아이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아이가 성인이 되기 전에 제 마음이 다시 바뀔지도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확고하네요. 그래서 현재 저는 남편과 이혼하지 않았어요. 이혼하는 것보다 곁에 두고 항상 죄책감을 느끼도록 하는 것이 저의 최대한의 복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아이가 성인이 되고 나면 별거를 할 생각입니다. 계획도 있고 결심도 확고한데 제가 어느 순간 변해서 이혼을 할지는 모르겠네요. 바람이라는 것은 주변 사람들을 모두 망가뜨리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 제발 순간의 감정으로 주변 사람들의 삶을 망가뜨리지 말아줬으면 하는데 다들 너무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저 말고도 주변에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많네요. 아무튼 남편은 제 눈치 보고 쩔쩔매면서 반등신으로 살고 있습니다. 제가 겪은 배신감만큼 고통을 줄 겁니다. 돈 없고 시어머니한테 협박당해서 그런지 얌전하게 잘 지내고 있는데 또 한번 저를 속인다면 그땐 제가 이놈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감옥에 쳐넣고 말 거예요. 그 여잔 자기가 스스로 만든 무덤에 죄 없는 자식까지 고통을 받게 만들었지만 저는 끝까지 내 자식 밝게 자랄 수 있도록 아빠 노릇 제대로 하게끔 할 거예요. 이래서 다 자업자득이라고 하는가 봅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